사이다 무비툰.
사귄 지 삼 년 만에 프로포즈를 받아 결혼식 준비를 하던 도중 약혼자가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되었다. 바람의 원인은 집에서 술을 마시면서 친구의 친구와 술김에 해버린 것. 그가 직접 나에게 무릎 꿇고 빌며 자백해 헤어지자 라고 말했다. 그 이후로 그는 자기 자신이 용서가 안 되며 만약 아이가 생겨도 자신의 피가 흐른다고 생각하면 사랑할 수가 없다고 지껄였다. 지금 생각해보니 자기 자신한테 취한 게 분명해. 기분 나쁘다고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말할 수 있지만 당연히 결혼 직전에 바람핀 건 충격이었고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당시에는 축하해주신 부모님과 친척, 친구들을 슬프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니 그럴 때가 아니었다 싶어. 나는 그에게 술김에 한 바람은 진심이 아니었으니까 다시 우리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어. 용서할 테니까 이대로 결혼은 진행하자. 라고 설득했다. 아마도 그때의 나는 그가 아니면 나를 사랑해줄 사람은 없을 거라는 공포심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다. 몇 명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자 친구들은 모두 입을 모아 전혀 그렇지 않아. 헤어져도 다른 사람 만날 수 있어. 결혼 전이니까 지금이라면 멈출 수 있어. 무조건 헤어지는 게 나아. 라고 말해주었지만 냉정함을 잃은 나에게는 위로조차로도 들리지 않았으며 그를 설득하는 데에 필사적이었다. 내가 설득, 그가 거절. 나는 매일 밤 울고 이것이 반복되었다. 결정적으로 이제 더 이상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그의 말에 정신이 혼미해졌다. 두 달 동안 이러한 생활을 계속해 체중이 오 킬로그램이나 빠졌다. 왜 당한 쪽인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설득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 이별을 받아들였다. 그때 그가 위자료는 시세의 세 배를 줄게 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럼 삼천만 원 줘 라고 말하자 뭐? 계산 안 되냐? 위자료의 시세는 삼십만 원이라고. 그니까 많아봤자 백만 원이라고. 이 이상 요구한다면 재판까지 가는 거야. 라고 말했다. 둘이서 살자는 얘기도 당연히 했으니까 새로 입주하기로 한 집의 착수금은 내가 냈었고 그 외에도 가구니 뭐니 하며 결혼하는 전제에서 결혼하면 어차피 가게는 공동이겠지라고 생각해 상당 부분을 내가 냈었는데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포함해서의 이야기였다. 진짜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그보다 대체 무슨 시세를 말하는 건지. 설마 결혼식 준비 중에 바람을 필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친구들도 나와 그의 결혼식에 초대했고 다들 올 생각에 일부러 유급휴가 써서 쉬고 새 옷이나 가방 같은 것도 샀다. 아이도 있어서 그런지 다들 상당히 그에게 화가 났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런 것도 있고 신랑 측은 어찌됐든 신부 측은 그와의 교제를 전부 보고했었는데 모두 대격노. 사실 현지와 나는 친구가 데려온 사람이라 그날 처음 만났다. 하지만 나중에 안 사실인데 현지는 전부터 그를 노리고 있었던 모양이다. 하지만 그런 거 내 친구는 모르고 있었으며 설마 곧 결혼하는 그에게 손을 댈 사람을 데려왔다고는 꿈에도 몰랐다며 친구는 울면서 사과했다. 뭐 확실히 친구가 데려왔으니까 일어난 일이긴 하지만 친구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탓할 생각도 없었다. 하지만 현지는 이번 일을 계기로 그와 교제하는 듯 하였고 꽤나 의기양양한 얼굴로 주변에 내 쪽이 매력적이니까 그는 나를 고른 거야 라고 자만하고 있었다고 한다. 그도 만만치 않게 곧바로 나에게 백만 원을 내고 우리 둘이서 당당하게 사귀자라고 말하고 있는 듯 했지만 그렇게 될 리 없다. 처음에는 나도 그의 바람을 없었던 일로 하고 그대로 결혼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으니까 그의 부모님이나 내 부모님에게도 결혼이 파탄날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었다. 하지만 결국 파탄이 난 후 나는 그가 방치하고 있던 그의 부모님과 우리 부모님에게 모든 일을 설명드렸고 더욱이 내가 용서할 테니 이대로 결혼하자고 했던 것까지 말한 것과 그가 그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까지 결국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 현재 불륜 상대와 행복한 연애를 하고 있는 것까지 말했다. 그러자 우리 부모님은 당연히 격노. 하지만 그보다 더 크게 화를 낸 건 그의 부모님이었다. 실은 그의 부모님은 고향에서는 꽤 유명하고 격식 높은 가게를 운영해 부자인 편인데 그만큼 사람들의 눈도 의식하는 편. 만약 시집을 가게 되면 나도 그만큼의 예의범절 같은 거를 배울 생각이었는데 그 아들이 파탄을 내고 그 원인이 바람인데다가 이미 새로운 여자와 연애를 하고 있다니 용서할 리가 없었다. 물론 이렇게 될 것쯤은 예상하고 있었다. 얼마 후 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왜 멋대로 우리 부모님한테 말한 거야? 너 바보야? 난 결혼을 파탄당했다고. 결혼식에 올 예정이셨던 내 부모님과 당신 부모님께 제대로 설명해드리는 게 당연한 거라고. 결혼을 물은 이유는 아무거나 말해도 되잖아. 왜 내가 한 짓을 전부 말했냐 이거야. 야, 결혼이 파탄이 난다는 게 얼마나 큰일인지 알고는 있어? 결혼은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그 결혼이 파탄이 났다는 이유 정도는 모두가 알 권리가 있다고. 너 때문에 아버지께 엄청 혼났다고. 어쩔 거야. 백만 원만 내면 너랑 헤어지고 현지랑 사귈 수 있었는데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정말이지. 친구가 너 같은 멍청한 놈이랑 결혼하면 무조건 후회할 거라고 말했는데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알겠네. 하, 웃기지 말라고. 어떻게든 해결해. 뭐라는 거야? 너가 벌인 일에 너가 선택한 일이잖아.
나는 처음에 용서해준다고 했는데 헤어지고 싶다고 말한 건 너고 이제 너한테 나도 볼일 없어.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 후 아무래도 그는 부모님 얼굴에 먹칠을 하는 자식놈은 필요 없다. 라며 연을 끊긴 모양이다. 그리고 내가 낸 모든 금액에 관해서는 그의 부모님께서 청산해 주셨다. 게다가 이제 아들도 아니지만 정말 폐를 끼쳤습니다. 부모님께도 정말 죄송하다고 전해주십시오. 라며 부모님을 속상하게 만든 만큼 나에게 개인적인 위자료까지 얹어주셨다. 그리고 그 후 그는 집과 차를 잃었다. 아무래도 그의 집과 차는 부모님께서 사주신 것이었는지 바로 집을 빼앗겼다. 그리고 아들의 월급은 앞으로 변호사가 관리하고 나에게 지불할 위자료만큼 앞으로 조금씩 빼갈 예정인 듯했다. 이렇게 되자 불안해진 그는 현지를 바로 버렸다. 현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나에게서 그를 빼앗았다, 자기는 선택받았다 등의 말을 한 주제에 아주 쉽게 버려지면서 주변으로부터 웃음거리가 됐다. 게다가 여자들한테는 약혼 상태인 남자에게 손을 대는 최악의 여자라는 꼬리표가 생겨 친구도 전부 잃게 되었다고 한다. 그는 위자료만 내면 간단히 결혼 이야기는 없던 일이 된다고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실제로는 부모님께 손절당하고 집도 차도 잃게 되자 드디어 중대한 일이라는 걸 알았는지 우리 집에 갑자기 불쑥 찾아오더니 내가 미안해. 너도 용서해준다고 했으니까 제대로 결혼식을 올리자. 그리고 결혼해서 둘이서 행복하게 살자. 라는 바보 같은 말을 내뱉었다. 당연히 나는 그에 대한 애정이 없었으니까 이제 와서 무슨 말하는 거야? 이 결혼은 파탄 났다고. 너와 나 사이의 관계도 당연히 끝났어. 요, 용서해 줄 테니까 결혼하자고 말했었잖아. 그래, 말했지. 근데 그걸 싫다고 걷어찬 건 너잖아. 물론 그 사실도 너의 부모님께서는 알고 계시지만. 미안하다니까. 결혼을 파탄낸 탓에 나 부모님께 버림받고 정말 뭐든 다 빼앗겼다고. 너라면 도와줄 거지? 지금이라도 결혼한다고 말하면 모두들 다시 생각해 줄 거니까, 그치? 정말 너는 뻔뻔하기 짝이 없는 놈이네. 미안한데 결혼이 무산돼서 정말 다행이야. 너 같은 쓰레기랑 결혼하지 않고 끝나서 말이야. 그렇게 말하고 내가 문을 쾅 닫고 들어가자 문 앞에서 그가 계속 뭐라 뭐라 소리치길래 경찰 부를 거야 라고 말하자 힉 하는 소리와 함께 도망갔다. 결혼이 파탄이 된 일을 그저 애인과 이별하는 정도로밖에 생각 안 한 놈에게는 딱 맞는 천벌이라고 생각한다. 결혼식장 취소 요금이나 위자료 이것저것 전부 그의 부모님이 대신했다고는 하지만 앞으로 월급에서 점점 깎여나갈 테니 아마 월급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